곳곳에서 중국 특유의 느낌이 전해지는 이곳은 과연?
지금 이게 중국 사람이 여기가 그러니까 중국 사람들이 옛날 살아서 정착했던 동네지.
아, 아까 설명 들은 게 그건갑다, 이게.
그래 그래.
150년 전에 중국에서 7개 성 가진 분들이 와갖고 정착한대. 아.
아따 중국스럽네 이게. 야, 정성스럽게 했다. 술도 올리고.
말레이시아 속의 작은 중국 클랜제티. 19세기 중국에서 건너온 주씨 가문 사람들이 물 위에 집을 짓고 살기 시작하면서 형성된 집성촌이다.
그러니까 이거 봐봐.
맞네, 형님. 유네스코.
유네스코에서 보존하고 이제 말레이시아도 페낭에서도 된 거지.
그게 관광 명소가 된 거다.
살기 위해서 지킨 곳이 지금은 이들이 정착 생활뿐만 아니라
그렇죠, 형님. 아직도 살고 있지만 또 문화유산, 이렇게 관광 명소로까지 발전했네.
이 수상가옥은 근데 동남아에서 많이 볼 수 있거든.
아. 나는 이거 한 번도 안 봤어, 형님.
베트남에서도 많이 봤고 저기 어디 태국에도 있고. 바닥에 물에다가 기둥을 박고 집을 바로 물이다.
말레이시아는 항구를 중심으로 세계 곳곳에서 몰려든 사람들로 늘 북적이었던 것. 클랜제티 역시 그 당시 역사를 간직한 명소다. 수상가옥 형태로 자리 잡은 클랜제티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될 만큼 그 독특함을 인정받은 것이기도 하다.
와, 진짜다.
오, 진짜 물이네, 여기.
이래 봐서 수상가옥 같은 냄새가 안 나는데.
와. 야.
도로를 이제 와, 이 나무를 할 수밖에 없지.
그러니까.
와, 이거 골목도 봐봐.
아, 그럼 이 전부 다 집이네, 여기가. 여기 이제 전부 저 안에도 다 집이네.
보시면 나 수상 你好.
아, no, no, no.
<laughs> 봐라, 중국 사람들이 맞다.
Hello, hello. 아, 你好. 아, 중국 분들.
어, 你好 뭐.
오케이. 야.
어, 你好，你好，我是韩国人。
你好，你好。 아, 你好。我是中国人。
来就啊，非常好，非常好。
한국. 배창. Do you live in here? 아, wow, your house? Do you live in here?
You cannot like you very eye.
아, 왜? 아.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인지? 가만 보니 유독 대영이에게만 몰려드는 기념 촬영 요청. 일단 찍긴 찍는데 어리둥절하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Okay, thank you. Thank you.
이 시각 근수는
아, your house. Yes. Wow. Come here. Come here. Okay.
마음씨 좋은 아저씨의 초대를 받아 집안 구경에 나섰다.
우와, very big house. 우와, 谢谢. 우와.
이제 나의 집안까지 따라 들어온다.
와, 이게 집 한 채예요?
우와, very big. 대박 크다, 야, 대영아, 이 천장 높이 하면 이게 수상가옥이가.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your house?
Yes.
아.
생각지 못한 연예인 대접이 당황스러우면서도 즐거운 대영이와 근수.
어머니.
House here. Are your house?
이젠 사진도 다 찍었으니 제대로 집 구경을 해볼까? 오래전 고국을 떠나왔지만 집안 곳곳에선 중국의 분위기가 그대로 묻어난다. 말레이시아 속에 자리 잡은 작은 중국을 발견한 기분. 수상가옥이라도 있을 건 다 있다.
야, 집 마당도 있다, 야.
아니 무슨 집이 이렇게 놀러 물 위에 무슨 집을 한.
Very long.
어, very big.
아, 야.
How long time do you live in here?
Since my great grandparents.
그래?
Grandfather.
Great grand, great.
레.
When? 왜 grandfather?
Yeah, great great grandparents.
Oh, grandfather.
Maybe 100.
Maybe
101 year.
差唔多啊。
100.
이거 C.
C, yeah.
C 바다. 아, on sea. 아, 수상가옥 맞다. 와, 진짜 전혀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 안 하면.
아, 이거 밥 물인데 일렁일렁 하는 거. 아.
아, 우리가 지금 여기 있을 땐 전혀 못 느꼈는데 진짜 이 집과 집 사이를 보면 왜 이게 수상가옥인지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로 해서 물이 각 집마다 물이 흘러가거든요. 제가 아까 여기서 세수를 했거든요. 물이 콸콸 나옵니다 여기.
This is filter.
Thank you. Thank you so much. What's your name?
Wei Qi.
웰치?
Wei Qi.
웰치.
Yeah.
웰치. How old are you?
I'm 17.
17. 어? Beautiful, beautiful.
Oh, thank you.
So pretty.
You 고맙다.
어, 고맙다. Do you like 그냥 Korean movie star?
Yes. Mr. Song Joong Ki.
For example, 송중기.
Yeah. Big Bang GD.
아, 빅뱅 GD, 아, GD Top.
Top. Ah, SHINee. Minho.
아, 샤이니 민호.
Yeah. And
와, 시청자 여러분, 진짜 한국 드라마의 위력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 말레이시아에 있는 17세 소년 위치도 한국 드라마를 좋아하네요. 와, 한류 드라마 열풍 말레이시아까지 계속합니다. 와, 물 감사합니다. Thank you.
Oh, welcome.
谢谢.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클렌지티 주민분들의 뜨거운 환영 잊지 않을게요. 배낭 구경에 푹 빠져 있다 보니 어느새 다시 떠나야 할 시간이다.
아, 이제 승선할 시간이거든.
다 우리 집처럼 이제 아, 시간이.
이제 승선해야 돼요. 한 7시 다 돼가니까.
근데 정말 우리 내리자마자부터 진짜 우리가 어제부터 계획을 잘 잡아놓은 게 맞아.
예. 그러니까 이렇게 일정이 빡빡한 것 같지만 볼 거 다 보고 즐길 거 다 즐기고 이렇게.
아름다웠어 계획대로. 뭐고 트랙샷.
아, 트릭샤.
아, 재밌었거든.
아, 그 인력 거. 인력.
너무 뜨거웠거든.
제 운전 실력이 나날이 발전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형님? 맞잖아요, 형님. 근데 끝이 아닙니다, 형님.
뭘 또 끝이 아니야.
이제 시작입니다.
다 했다 이거 할 거.
새로운 크루즈의 다시 시작이에요, 이제. 지금부터 시작이에요. 또 이제 크루즈 가면 들어가면 또 볼 거 많거든. 지금부터 또 시작이에요, 형님.
마.
오랜 역사와 독특한 개성을 동시에 느낄 수 있었던 말레이시아. 이젠 작별을 고해야 할 시간이다.
새로운 만남을 향해 물살을 헤치는 크루즈.